콘 PD. 본 영상은 동진핑크 기숙사 꾸미기 이 편 영상입니다. 일 편과 이어지는 영상이니 아직 일 편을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 상단에 영상을 터치하신 후 시청 부탁드립니다. 다음이 초영님입니다.
아, 또 어, 걸맞게 초영이가 나와버렸네.
이번 방은 초영님 방입니다. 어우, 굉장히 구리네요, 요거부터.
이 옷장을 보시면
아, 잠깐만요. 걸음 냄새 나는 것 같은데.
초영님 죄송한데요. 혹시 이거 기숙사 업데이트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혹시 초영님 막 백만 년 전에 업데이트 되셨나요 혹시? 이 소파 뭐죠 지금?
아, 이 옷장을 보세요.
아, 저기요 나혜님, 이거 훔쳐온 거죠?
제 리사한테 프로포즈 하려고 이제 다이아몬드 세워놨어요.
<gasps> 초영님 죄송한데요.
야. 아, 네, 맞아요. <laughs>
침대가 두 개인 이유를 확실하게 해명하셔야 될 거예요.
중에 제 건데요.
<gasps> 남자친구 생기면 눈꽃이랑 비타거나 아니니까 꿈 깨라.
갑자기요?
내 남자친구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.
와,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사랑이에요.
이 방은 왜 이렇게 다른 방에 비해서 왜 이렇게 채광이 좋죠? 창문이 세 개나 달려있네요.
아, 근데 여기 날씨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,
그러니까요. 여긴 밝고 어둡고 어둡고.
<laughs> 여기 딱 갈라서 여기는 뭐 쨍쨍하고 여기는 비 오나요?
옷이 없어요. 왜 아무것도 없어요, 그냥? 아니, 초영이 집은 부도 났어?
<laughs>
뭐가 더 없어?
어? 아, 역시 너무 예쁘고 진짜 역시 약간 고풍스럽고 앤틱한 느낌이 살아있는 게 정말 예쁘네요.
아, 아, 아. 갑자기 탈룰라?
<laughs> 여기, 여기 풀밭인데 왜 이분들은 왜 겨울이시죠? 알 수 없거든요, 약간.
아,
그러면 이 방을 한 줄로 정리하자면은
할머니 방.
할머니 방에.
할머니가 초영님 할머니 말씀하시는 건가요? 아니면 초영님의 할머니란 말인가요? <laughs>
<laughs> 아니, 약간 분위기가
그럼 바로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 세 개, 싫어요 다섯 개.
음?
<laughs>
음, 바로 나오다.
똑같아요.
어, 굉장히 여기는 정말 뭔가 기숙사스럽네요, 뭔가. 어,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아, 노란 거. 근데 제가 사실 노란색을 별로 안 좋아해요.
뭐야?
이 방, 아까 초영님 몇 방인가요? 채광이 왜 이렇게 좋아요, 이 방도? 초영님과 다르게 뭔가 세 개 다 뭔가 환해요, 창문이.
저는 그대로 기숙사예요. 진짜 제가 살고 싶은 기숙사.
어, 내가 살고 싶은 기숙사를 이제 컨셉으로 꾸몄다. 오케이. 이 방에 대해서 저기 눈사람 그만 만들어주세요.
네.
여기 지금 겨울 끝났거든요. 여름이거든요, 이제 곧.
아, 제 집인데.
<laughs> 네, 비타님, 남의 기숙사에 눈 던지지 마시고요.
<laughs> 저기요.
그러면 아까 눈꽃님을 매몰차게 거절한 초영님의 한 줄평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영님, 이 방 어떻게 생각하시죠?
눈물 납니다.
<gasps> 그러니까 내 방이 더 예쁘다.
어,
네 방 따위는 내 방이랑 비교가 안 된다. 네 방은 저기 구석에 가서 찌그러져 있어라. 이런 말이죠, 초영님. 잘 알았습니다. 한번 진, 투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한 줄로 딱 서시고요. <gasps> 만장일치로.
<laughs>
어? 어? 방 예쁜데? 저기 죄송한데 이거 방금 전에 눈꽃님 방에서 훔쳐온 거 아니죠, 리스님?
때문에. 이
저기 죄송한데 이거 제 방에 있던 건데 이거 제 방에서 훔쳐오신 거 아니죠?
이거, 이거 제, 제 침대인데?
저기 나혜님 그 와중에 그 보석 벌써 선물하셨나봐요, 리스님한테.
네, 맞아요.
<laughs> 어, 이거, 이거 젤리님 방에서 본 눈꽃 침대 아닌가요?
선물 보냈잖아요.
리스님 해명하세요 빨리. 뭐 하시는 거죠? 어?
리스님, 어, 화나셨다.
눈꽃 침대 치워버렸어. 증거인멸했다.
네.
리스님 빨리 이 방 어떻게 꾸미게 된 건지 설명해보세요.
제 방에서 가장 예쁜 아이들을 모아서 만든 방입니다.
예쁜 아이들을 모아서 만든 방이다.
음, 아이들이 숨어 있는 건가요?
예. <laughs> 죄송한데 죄송...
아니요, 이 소파 아래에 숨어 있을 것 같은데요?
리스님에게 보석을 선물한 나혜님의 한 줄 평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솔직히 말해서 제가 준 건 아니고 이제 가져갔길래 줬다고 말했긴 했는데 언제 가져갔는지 잘 모르겠네요.
아, 훔쳐갔다.
어느새 이렇게 아이들을 이렇게 가져갔는지.
아, 리스님 따, 땀을 흘리시면서 당황스러움을 금치 못하시고 계시네요 지금. 이 방이 좋으면 왼쪽, 싫으면 오른쪽. 비타님 왜 싫죠 이 방?
비타는 왜?
한번 얘기해보도록 하세요. 남들이 다 좋다고 할 때 혼자 싫다고 하는.
일단 저는 나이랑 리스랑 이어지는 거 반대합니다.
지금 개인적인 감정으로 투표하신 건가요 지금?
어, 어,
어? 지금 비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객관적이시지 않은.
마지막 방 비타님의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
Oh my god.
어, 이게 한 칸 한 칸 움직이기 힘들거든요. 발이 너무 아픈데 지금. 어, 죄송한데, 죄송한데 여기 <laughs> 그니까요.
잠깐만요. 나가면 초영이
여기 밖으로 나가 최영님 방인 건가요 혹시? 이 방은 왜 이렇게 다른 방에 비해서 왜 이렇게 채광이 좋죠? 비타님 빨리 설명하세요. 무슨 컨셉으로 꾸미신 거죠?
이 정신없는 게 제 방처럼 꾸며봤고요. 여기 리스가 가져간 보석을 제가 또
어, 리스한테 줬던 멈췄다.
어, 저기요.
가져왔어요.
<laughs> 저기요, 이거 제 침대 아니에요?
그러니까. 어, 진짜 멈췄네. 그렇게 하면 우리가 어떻게 지나다녀?
<laughs>
왜 이렇게 더러워?
저기 너무 과해요.
아, 완벽해.
어, 저기요. 자, 이 방 인테리어가 좋으면 한 칸 왼쪽으로, 개구리다고 생각하면 한 칸 오른쪽으로 가도록 할게요. 네.
아니, 이거는 저 너무 잘했는데, 이거 지금 여러분 댓글 달아봐요. 진짜 너무 잘했는데?
그러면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일 등은 여덟 표의 좋아요를 받은 눈꽃님입니다.
가구들이 이상한 것만 나와서 좀 걱정했는데 애들 방 보니까 <laughs> 걱정이 없어졌어요.
그러면은 영광의 꼴찌는 이제 일곱 표의 싫어요를 받은 비타님입니다.
저 나갈게요.
와, 축하드려요 비타님.
난, 저 꼴찌 나갈.
빨리 나와서 소감 말씀해주세요.
일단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당연히 제가 일 등을 했어야 되는데, 아, 정말 머리가 아프네요.
그러면 비타님에게는 꼴등의 선물로 영광스럽게 엔딩 멘트를 혼자 할 기회가 주어집니다.
오늘은 이렇게 동진핑크 멤버들 방을 구경해보고 일 등을 골라봤는데요. 여러분들 어떤 멤버의 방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 당연히 비슷하겠죠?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콘피디는 다음에도 재미난 영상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.
안녕.
안녕, 안녕, 안녕.